엘에이 올림픽 개막식이 열리게 될 소파이 스타디움에 초청받고 다녀왔습니다. 엔에프엘 팀 LA 램스에서 경기 티켓과 브이아이피 tailgate 티켓까지 주셔서 즐거운 시간 보내고 왔는데요. 타이밍도 완벽했던 게 에런 도널드 기념 게임이었는데 제가 딱 에런 도널드 저지를 입고 가 심지어 에런 도널드 bobblehead까지 get할 수 있었어서 너무 행복했습니다. 이거 하나 봤는데 몸싸움이 치열했습니다. Tailgate 파티에서는 다른 인플루언서 분들도 만나고 램스 국제 마케팅 팀에게서 선물까지 받았습니다. 제가 이 주 뒤에 한국에 가는데 추첨을 통해 여러분들에게 램스 굿즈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세한 내용은 추후에 공지하겠습니다. 그렇게 경기장에 들어갔는데 역시나 소파이 스케일 너무 쾌적하고 웅장하고 세련되고 참 갈 때마다 너무 설레게 만드는 것 같습니다. 이번 램스 경기 상대팀은 템파베이 버커니어스. 꽤 잘하는 팀이라 팽팽한 경기일 줄 알았는데 램스가 너무 처참히 깨부셨습니다. 일단 어김없이 선수 입장 멋있었고 램스 경기력은 더 멋있었습니다. 특히 저는 어렸을 적 제 미식축구 추억의 상당 부분을 담당했던 다반테 애덤스를 실물로 보고 또 터치다운 득점을 두 번이나 하는 걸 직접 볼 수 있었어서 너무 행복했네요. 코비 듀란트가 케이드 모튼 공을 그냥 뺏어가 버리는 interception 플레이도 대박이었는데 모튼이 제 판타지 선수여서 슬펐던 건 뭐 어쩔 수 없죠. 감사하게도 구독자분들도 만나뵐 수 있어서 너무나도 행복했던 경기였습니다. 램스 측에서 초청해주셔서 갈 수 있었는데 네이버 티비에 램스 채널도 있으니 한번 check it out 하시면 좋을 것 같네요.